서로 흔들어서 떨어뜨려.
누가 질 것인가?
오른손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 좀만 더. 그렇지.
태연아, 울지 마. 안 무서워, 안 뜨거워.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스포츠과학부 스포츠건강관리전공 22학번 박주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2박 3일 동안 하계 스포츠를 하고 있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면 가장 기억에 남는 스포츠는 어떤 게 있었죠?
저는 윈드서핑이요.
아, 왜 윈드서핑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제가 A 받았거든요.
<laughs> 네네, 일단 축하드리고요. 윈드서핑에서 가장 어려움이 있었는데 극복한 그런 일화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
처음에 이제 보트를 돌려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많이 애를 먹었는데 교수님한테 많이 여쭤보고 교수님 보는 앞에서 계속 어필을 했더니 교수님이 잘한다고 A를 주셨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혹시 이렇게 같은 학번 친구들과 온 것에 대해서는 어떠신가요?
진짜 2층 침대가 4개 있는데
<laughs> 유익한 거 말해, 유익한 거.
<laughs> 4개인데 이제 다 같이 마지막 날, 어제 마지막 날이라고 과자 파티를 했어요. 근데 좀 이번 코로나 시기 때 제대로 놀러 가지 못한 수련회나 수학여행 못 간 학생들한테는 좋은 추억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함께한 동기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성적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하다 가자. 안녕.
안녕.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활스포츠 전공 2학번 배드민턴 선수 배승효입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물이 무섭고 그랬는데 교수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르쳐 주셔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2박 3일 함께한 동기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술 먹자. <laughs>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스포츠과학부 스포츠 건강관리 전공 22학번 문채연입니다.
내년이나 내후년에 오는 23, 24 학번들에게 이 수상스키를 추천하시나요?
당연히 하계는 무조건 와야 되고요. 일단은 왜 좋냐면 여러 가지 하계 스포츠 즐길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선배들이랑 친구, 동기들 이렇게 친해질 계기가 지금 이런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같이 함께한 동기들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 할 건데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앞으로도 잘 지내보고 학교에서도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 인사도 하고 밥도 같이 먹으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